네, 안녕하세요. 이상입니다. <laughs> 오늘은 모두의 마블 친구들과 멀티플레이어 하려고, 네, 여기는 롯데마트에, 아니, 롯데마트래.
메가박스.
메가박스에 왔습니다. 아직, 네, 친구와 수락했는데 수락할까요? 수락, 수락할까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잠시만.
아씨. 좋았습니다.
야, 신의 손이야?
어.
아, 신의 손 왜?
아, 그냥 빨리.
야, 짱, 짱유치 뽕짝. 극혐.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니 해.
세 번째 차례네요.
너 부끄러워 똑같다고 했잖아, 씨.
더블 십,
뭐야, 이거 쓰레기요? <laughs> 뭐예요? 쓰레기예요?
쓰레기 새끼.
쓰레기예요?
위도 이삭이랑 가지 못할 것 같죠?
구,
갑니다.
또 나올 게 낫겠지?
더블 육,
아, 저기요.
너 서버, 서버가 쓰레기니?
이럴 때는 데이터를 써줘야지, 난. 아, 서버가 쓰레기 같잖아.
십.
됐다. 씨발, 나 뭐냐?
뭐야, 너 없어졌냐?
야, 나 지금, 어, 나 이거 샀네?
<laughs> 뭐예요?
오, 백십팔만 원짜리 나 있네.
My turn. 신의 축복.
빨리 좀 해. 갑시다.
빨리 와, 데이터, 어, 아이, 아, 와이파이가 계속 접속해줘, 씨, 아.
더블 십이.
건설업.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어, 나는 여기로 가겠습니다.
My turn. 칠.
괜찮아.
이럴 수가.
백사십만 원.
도시를 인수했어요.
지역을 인수했어요. 블록 상승 시작.
도시를 인수했어요.
오, 오.
아, 지금 시끄러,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여러분들이 양해를 부탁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My turn. 구.
건설을 하겠습니다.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똥 나온다, 똥. 똥이라, 똥. 똥이네.
나이스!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더블 육,
조용히 하세요, 좀.
구.
My turn. 칠,
아, 이삭이 돈이 왜 이렇게 없냐?
잠보. 내가 인수했잖아. 근데 윤건이 큐브가 인수함.
팔.
또 인수, 인수질, 아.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님 바보수?
랜드마크 선택. 더블 팔,
바이래. 이상해.
구.
구가 나왔습니다.
랜드마크.
아이고, 주권 아이가 좋아요, 지꺼.
My turn. 랜드마크 선택. 더블 팔.
아, 야, 벌, 야, 벌써부터 이게 나왔어.
지역을. 야, 지역을 갑자기. 빨리 대충 내놔, 대충. 대충, 대충 빨리.
대치권, 대치권. 부이.
하늘이 도와주질 않네.
야, 윤건이 돈 졸라 많아.
더블 십이.
나갈게.
응, 그죠. 아, 못하네.
니보다 못해, 근데. 맞음.
그때 동안 우리 하고 있자.
자, 이것으로 저는 파산으로 졌습니다. 삼 등으로. <laughs>
한 판 더 할 거야. 기다려.
한 판 더 안 냅니다. 이것은 일 편이고 다음 이 편을 기대해주세요.
네, 싫어요. 음. 졸아, 졸아.
조용해.
야, 스톱 어떻게 해? 스톱.
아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